우리가 어디로 가랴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목사님이 친구를 전도를 했어요. 그래서 교회를 왔습니다. 친구가 교회를 오긴 왔는데 와이셔츠 주머니에 담배를 딱 놓고 온 거예요. 눈에 거슬렸지만 그래도 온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앞자리에 앉혀놓고 그리고 강단에 올라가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친구가 제발 은혜 받게 해주세요. 변화되게 해주세요. 간절하게 이렇게 목사님이 기도하고 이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설교를 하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와이셔츠 주머니에 있던 담배를 꺼내더니 주머니에 살짝 넣고 이렇게 손수건을 꺼내가지고 눈물을 닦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는 것이죠. 그렇게 예배가 다 마쳐지고 이제 예배가 끝났는데 친구가 계속 앉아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가서 왜 안 나오냐? 나와야지 하고 물어보니까 은혜 받았는데 어떻게 그냥 가냐? 은혜를 갚아야지. 목사님께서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그래, 어떻게 갚을 건데? 하고 물어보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교회 목사님들은 몇 분이나 되니? 하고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사님까지 합히면 한 10명 정도 될 거야 하니까 그래? 그러면 다 모이시라 그래. 목사님이 황당하잖아요. 아니, 뭐 하려고? 하니까 은혜 갚아야지. 목사님이 황당해가지고 그래요, 대체 어떻게 갚으려고? 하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한 잔 쏠게. 은혜를 받았지만 미숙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했겠지요. 오늘 한 잔 안 쏘셔도 되니까 은혜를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성숙하지 못한 미숙한 사람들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문이죠. 출애굽 후에 광야에서 40년간 훈련한 후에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 동편에 진을 쳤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돼요. 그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모세가 지난 세월들을 돌아보면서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를 하는 내용입니다. 광야에서 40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따르지 않고 반감을 가지고 한탄하고 비판하는 소리를 해댔어요. 28절 말씀해 보세요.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어디로 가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는 사람들의 막막한 그러한 심정을 표현하는 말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막막한 상황에서 서로 격려를 하고 힘이 되는 말을 해줘야 될 텐데 그들은 어떻게 했느냐? 미숙한 사람들은 부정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배드 뉴스를 퍼뜨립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까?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좋은 말 하나도 없이 비관적인 말들을 내뱉고 있어요. 소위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걱정이 많은 백성들을 향해서 가나안 사람은 우리보다 강하다. 우리는 이제 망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낙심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주변 사람들을 더 힘들게 하고 있진 않은가요? 위로해야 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지 않은가요? 이런 분이 있어요. 자녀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자기 자녀를 자랑하시는 분이 있어요. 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집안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자기 집안 자랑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얼마나 미숙한 사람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회는 미숙한 사회입니다. 앞에서 인도하고 있는 지도자들조차 이 시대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몰라요. 표를 달라고, 우리를 믿어달라고, 우리를 찍어달라고 계속해서 외치지만 정작 자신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정치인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요즘 자주 듣게 되는 말이 인포데믹이라는 단어를 많이 듣게 돼요. 잘못된 정보가 인터넷을 통해서 빠르게 퍼지는, 그래서 사회적인 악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말합니다. 가짜뉴스와 가짜 정보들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사회적 혼란이 일어나고 정치적 문제가 생기고 경제의 위기를 불러오고 있는 시대예요. 또 거짓 정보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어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불안한 삶을 살아가요. 막연한 불안함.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대개 진로가 확실하고 가야 될 방향이 확실하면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진로가 불투명하고 방향이 바르지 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불평합니다. 진로가 확실한 사람은 원망하지 않아요. 그 길을 묵묵히 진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어디로 갈까 하면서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바로 앞에 두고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가 어디로 가랴? 방황하고 있었던 거예요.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애굽 땅에서 차라리 죽었더라면, 이 광야에서 차라리 죽었더라면 좋았을 뻔했다. 얼마나 황당한 말입니까? 해서는 절대 안 될 말들이죠. 이것이 바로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문제고 지금 우리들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모세는 두려움에 빠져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 메시지가 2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모세는 비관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과 다른 말을 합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이와 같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다른 말을 해야 돼요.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모세는 어떤 말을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라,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주저하지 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모세는 올라가라, 차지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라는 이 말은 믿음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행동, 현실에 주저앉지 말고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멈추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여러분 그냥 주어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저 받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분명 성경의 말씀을 보면 그 은혜를 받기 위한 올라감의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올라가는 고생이 있어야 결국은 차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길은 올라가는 길이에요. 오르막길입니다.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마라, 주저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 명령은 믿음으로 담대하라는 거예요. 두려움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게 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능력, 사랑, 근신 이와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면서 올라가라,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주저하지 마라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그러자 백성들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우리가 공격하기에 앞서서 먼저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그 땅을 정탐하게 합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그러나 합리적인 믿음, 적당한 믿음은 없는 거예요. 모세는 12 정탐꾼을 뽑아서 정탐하고 오게 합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요. 그리고 이렇게 보고를 하죠. 과연 그 땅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은 우리보다 키가 크고 장대한 거인들이었습니다. 그 성읍들과 성곽은 높았습니다. 우리가 싸워서 이길 승산이 없습니다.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은 순식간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낙심해버리고 맙니다. 모든 백성들이 통곡하면서 원망을 하죠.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차라리 광야에서 죽어버렸으면 좋았을 것을. 그리고는 지금이라도 장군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방향을 돌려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방향을 돌려서 광야로 가라. 너희들은 가나안으로 갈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여호수아는 온전히 순종하였은즉 그 땅을 볼 것이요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할 것이라. 와, 우리가 어디로 갈까 고민했던 그 사람들은 방향을 돌려서 광야로 들어가라 말씀하셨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순종하였으므로 그 땅을 볼 것이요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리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요, 백성들이 갑자기 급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겠습니다 하고 막 서둘러가지고 무기를 갖추고 그냥 무턱대고 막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올라가지 마라. 싸우지 마라. 내가 이제는 너희를 떠나 함께하지 아니하니 너희가 적들에게 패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셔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싸우지 않아야 되는데 이들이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그들을 향해서 또 나아가요. 여러분, 얼마나 미숙한 모습입니까? 분명 하나님께서 올라가지 마라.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지 않는다. 올라가지 마라 했어요. 싸우지 마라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올라갑니다. 그들과 싸웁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44절의 말씀을 보니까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벌떼같이 쫓았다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참한 결과를 경험하고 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그러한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시면 머뭇거리지 마시고 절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즉시 순종하시고 적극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모두가 두려워하는 그 자리에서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무엇을 믿었기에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바로 먼저 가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러한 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30절 말씀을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먼저 가시는 하나님, 지금도 변함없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행하시는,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보면서 막연한 두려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지만 그냥 막연하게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모세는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연한 두려움을 느낌을 통해서 그 느낌 때문에 무서워하지만, 여러분, 모세는 분명 앞서가시는 하나님, 먼저 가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들은요, 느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성도들 가운데 느낌을 의지하면 문제가 생겨요. 성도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를 믿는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믿음은 자신감이 아니에요. 믿음은 자기 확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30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하나님은 싸우라 하고 뒤에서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경꾼이 아니십니다. 친히 앞서 행하시며 우리를 위해 싸우십니다. 바울 사도의 고백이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얼마나 자신감 넘치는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냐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를 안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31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광야에서도 너희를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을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자, 주신 말씀에 보면 안으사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안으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을 의미하는 거예요. 주신 말씀에 분명 기록하고 있잖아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자신들 스스로가 온 것처럼 여겼는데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는요, 어려움의 연속이에요. 물 문제, 양식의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들이 가득한 곳이 광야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셨어요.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셨고, 애굽 군대를 수장시키셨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고, 만나를 내리셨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와 같은 분이십니다. 우리를 안으시고 보호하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우리가 어디로 갈까 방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심정이 그랬잖아요. 우리가 어디로 갈까? 우린 고민했었습니다. 우리가 임시 예배처를 찾을 때에 그랬어요. 제 마음 가운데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되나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예배처소 따로, 사무실 따로, 그런다고 또 애들 그냥 할 수 없으니까 교육실 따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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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얻으려고 했어요. 쉽지 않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곳에 오게 하셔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예비하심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우리 33절 말씀을 같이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아멘. 여러분, 어디로 갈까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차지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요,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이요, 우리를 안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여러분, 세상의 불신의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믿음을 굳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성숙하게 행하시고 영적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